안녕하세요. 이제 창업한 지가 어느새 오 년이 돼갔습니다. 참 세월 왜 이렇게 빨리 흘러가는지 저희 부모님 세대는 얼마나 더 빠르겠습니까? 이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빨리빨리 다가오는데 우리가 그냥 살아있는 이 순간을 의미 있게 보내기 위해서는 내가 무엇인가를 당장 해야 되는데 이것저것 머뭇거리거나 그냥 소일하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되니까 참 안타깝더라고요. 뭐 당장 퇴직자가 창업을 해서 큰 것을 만든 것은 아니지만, 하지만 세상은 작은 것에서 큰 것이 이루어지는 이 놀라운 그러한 경험을 해야 합니다. 큰 것을 만들기 위해서는 정말 그 작은 것들을 쌓아오고 또 거기서 내가 시행착오를 통하고 그 시간이 언제 걸릴지 모르지만 어떻든 그 좋은 결과물을 만들기 위해서는 작은 것에 충실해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퇴직자 시니어가 나아갈 일입니다. 온라인 세상을 보면은 정말 그 놀라운 세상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죠. 전에 그 아날로그 세상을 경험한 저로서는 정말 믿기 어려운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직장인은 아침 일찍 출근해서 저녁에 퇴근하고 그 주어진 루틴을 이어가다 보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그 선이 정해져 있지만 온라인 세상은 내가 하는 것 이상으로 퀀텀 점프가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누구나 그런 것은 아니죠. 지금 온라인 세상에서 많은 그러한 사례들이 보여주고 있지만 속속들이 그 속을 깊이 들여다보지 않은 이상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는 알 수가 없죠. 하지만 분명한 것은 온라인에서 과거에 경험하지 못한 것들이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데 퇴직자 여러분이라고 하면은 어떤 일을 하겠습니까? 내가 여유가 있어서 당장 비용을 들여서 창업을 하게 되면은 좋은 결과물이 바로 나올 수는 있죠. 하지만 안 된다고 가정할 때 거기에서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에너지를 쏟아야 되고 그것이 또 언제까지 갈지 모르는데 퇴직자 시니어라고 하면은 정말 그 창업이라고 하는 그 정말 그 뭐랄까 작지만 하지만 그것이 또 인생을 또 높이고 내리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창업은 나의 개인적인 상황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작은 데서 시작하는 것이 좋은데 바로 그것이 온라인 세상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저는 온라인 주얼리 창업을 하고 또 최근에 전자책을 발행해서 지식 창업 이 두 가지를 경험을 하고 있는데 어떻든 간에 아직까지 큰 결과물은 없지만 그래도 하루하루 의미를 보내면서 거기서 작은 몇만 원 또 십만 원 이런 금액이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거기에 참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퇴직자라고 하면은 큰 것을 바라지 말고 내가 과거에 갖고 있던 그 컨텐츠를 통해서 온라인 창업을 하든 지식 창업을 하든 거기에서 한번 새로운 온라인 세상과 부닥쳐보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은 언젠가 또 새로운 일이 이어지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당장 지금 디지털 세상이 주는 것이 바로 무자본 창업입니다. 또 지식 창업은 돈이 안 들어가는 그러한 무자본 창업인데 여러분이 이 무자본 창업에 대해서 정말 좀 더 깊이 있게 배우고 또 실천하다 보면은 좋은 일이 있을 것입니다. 무자본 창업에 대해서 궁금하면 언제든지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저의 경험을 진솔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파이팅 하시고요.